I'm in for the ride, baby. You and I got history. Are we meant to be, or is it all a lie?
안녕하세요. 저는 젤라고요. 여러분, 저는 거북이 보고 돌고래 보고 호핑 투어 갔다가 지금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얼굴이 익은 것도 익은 건데 맥주 한잔 했어요. 근데 댓글로 로즈 프로젝트 밝은 컬러도 붉은기가 잘 가려지나요? 라고 물어봐가지고 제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조금 붉어진 얼굴 마스크팩을 했으니까 이 솔루션 패드로 살짝 닦아내고 빨리 하고 수영장 갈 거예요. 수영장 가서 망고 주스 먹을 거야. 와서 망고를 한 번도 못 먹었어요. 진정크림, 진정크림. 아니, 바다 지킨다고 선크림 안 바르고 갔다가 피부가 너무 따가워요, 지금. 해봅시다. 붉은기가 가려지나요? 밝은 컬러도 요거는 이삼이오 컬러예요. 동생 거를 좀 훔쳤어요. 맞아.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밝게 됐다 하면 음영을 어두운 컬러로 한번 줄게요. 커버를 해줬고요. 이 위에 사실 로즈 프로젝트 쿠션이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되잖아요. 이 위에 그냥 이렇게 올려도 어두운 컬러로 지금 덮고 있는데 진짜 예쁘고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수정 화장 해도 해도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는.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파우더를 사용해줄게요. 이런 광을 죽여야 하는 곳들 있죠? 이런 곳만 광을 한번 싹 죽여줄게요. 이 파우더 진짜 좋아요, 여러분. 눈썹 산 위에 전체적으로 눌러줄게요. 왜냐면 지금 날씨가 너무 습하고 수영장 가서 놀고 할 거니까 다시 올라올 거예요, 어차피.
그러면 술톤이 누가, 누가 지금 제가 술 먹은 줄 알겠어요. 술톤 딱 싹 잡혔죠? 그러면 여기서 렌즈를 껴줄게요. 와, 거북이 진짜 많았어요. 보홀 오시면 거북이 보는 투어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돌고래가 진짜 돌고래들이 약간 팬 서비스 해주듯이 보트마다 돌아가면서 막 와주더라고요. 너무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로아도 나중에 꼭 데리고 와야겠어. 일단 한번 윤곽을 잡아줄게요. 아니 다들 어떻게 풀 메이크업을 저렇게 하지? 싶잖아요. 어떻게 젤라는 새벽 여섯 시 투어 일정인데 저렇게 메이크업 하고 다니지? 싶을 정도의 그런 초스피드 메이크업을 해드릴게요. 휴양지 가서 메이크업 하는 시간 좀 아껴서 조금 더 놓으면 좋잖아요. 머리카락부터 이 bronzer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얼굴이 정말 완전 작아 보이거든요. bronzer 잘하면. 저는 bronzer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톤 다운 메이크업 해도 좀 자연스러워 보이고 엄청 얼굴이 작아 보여서 저는 항상 즐겨하는. 저는 그렇게 젤라님처럼 어두운 피부인데 똑같이 했는데 왜 틀릴까요? 그건 bronzer의 차이. 왜냐면 대부분 bronzer를 아 그냥 쉐딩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 쉐딩으로 하는데 틀려요. 이 위에 끌고 내려오는 그 느낌이 되게 좀 메이크업 룩의 완성도를 높이고 고급스러움을 높여주거든요. 그 bronzer도 컬러랑 뭐 펄감이 얼마나 있는지 이거를 좀 잘 선택해야 되는데 최근에 잘 선택한 나스. 이렇게 하면 아까 밝은 이삼이오 올렸었는데도 얼굴 중앙만 확 올라와 보이고 예쁘죠? 요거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밝은 컬러 눈두덩 중앙에 한번 올려주고 이렇게 아래쪽도 올려주고 항상 이 브러쉬 터는 걸 갖고 다녀요. 브러쉬를 털어낸 후에 이 컬러로 베이스를 한번 깔고 깔 때는 이 눈두덩 중앙에 올려놓은 것도 같이 블렌딩 해줍니다. 앞쪽도 빨리 하고 빨리 나가야겠어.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아이 메이크업 음영을 쌓아야지 메이크업이 잘 나오거든요. 사실 어플 써서 메이크업 하면 돼요. 요즘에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 어플이. 그래도 어느 정도 베이스를 깔아줘야 어플을 썼을 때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아래도, 아래도 꼭 같이 저는 해주는 편이에요. 이게 나는 애교살 메이크업이 진짜 안 어울려요 하는 분들은 아래도 이렇게 같이 음영을 줬을 때 중앙부가 더 좁아 보일 수 있어요. 애교살 메이크업 안 해도. 이렇게 애교살에 음영을 주면 애교살 자체가 사실 이렇게 부각이 돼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중앙부가 같이 짧아 보일 수 있는 팁, 이 컬러. 이 컬러로 음영을 한 번 더 얹어줄게요. 은은하게 뒤쪽만, 뒤트임 라인만. 놀고 싶어서 하는 초스피드 메이크업. 아래도 벌써 눈이 좀 그윽해졌죠? 뒤쪽을 좀 빼준 다음에 이 눈두덩을 한번 같이 쓸어주세요. 빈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쓸어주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음영이 연출이 되겠죠? 총알 브러쉬로 이 어두운 컬러, 이 컬러로 손등에 한번 털어내야 되는 거 알죠? 안 그러면 여기 와장창 떨어지니까 손등에 한번 털어낸 후에 더 딥하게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제가 아까 여기 파우더를 많이 올렸더니 섀도우가 잘 안 올라가요. 파우더를 많이 올리면 많이 올릴수록 음영 섀도우가 잘 안 올라가거든요. 나는 메이크업을 좀 연하게 하고 싶어요 하면 파우더를 많이 올리세요. 근데 또 저는 메이크업 발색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적당량, 정말 파우더 다 쓴 후에 잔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실 막 이렇게 진한 메이크업 할 거 아니어서 이 정도면 앞쪽도 요즘에 이렇게 뒤쪽에서 꼬리를 따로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쉬머한 펄이 들어가 있는 펄 섀도우로 음영을 한 번 더 올려주고 그라데이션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한번 싹 밀어주고 퍼프 뒤쪽으로 통통통통 해준 후에 요거, 요거 가운데 아까 밝혔던 데 있죠? 거기다가 똑같이 올려주세요. 아침에 막 엄청 꾸미고 나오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가능해, 가능해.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도 밝히고 싶은 눈 아래쪽 퍼트려줍시다. 양 브러쉬 쓴 김에 퍼트려주고 입자가 큰 이 펄 한 번 더 반짝임 주고 조금 더 큰 펄 얘를 올려줍니다. 아까 썼던 브러쉬로 한 번 더 똑같이 아래쪽도 중간 펄, 제일 큰 펄. 블러셔는 이거 쓸 거예요. 이 컬러를 먼저 깔고 이 브러쉬 좋더라고요. 끝이 얇아서 이렇게 해준 후에 이 컬러, 살짝 밝은 컬러를 앞쪽에만 살짝 넣어줄게요. 그리고 코끝 한번 쳐주고 턱끝 한번 쳐주고 이마도 컬러감 맞춰주고 페리페라 제가 요즘 좋아하는 아몬드 브라운 컬러 이걸로 중간 컬러로 음영 한번 싹 잡아주고 점점 점점 좁혀주세요. 이 두 컬러를 섞어서 코 끝에 한번 끊어주고 코끝 한번 올려주고 콧볼 축소 좀 해주고 그럼 이렇게 코가 딱 서요. 여기 음영 주면 뭔가 되게 묘한 느낌이 납니다. 코가 높아서 그림자가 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눈썹 한번 쓸어준 다음 음영을 먼저 주는 거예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되기 위해서 눈썹이 이 컬러로 여기 인중, 인중 더 깊어 보이게 위에 중간 끊어줘야 돼. 안 그러면 인중 엄청 길어 보이거든요. 입술이 더 이것만으로 두꺼워 보이죠? 해주고 그리고 이거 브루아주 얘로 립 라인 싹 살짝 확장해주고 올라가 보이게 이거, 요거는 네이밍 제품이고요. 가운데 살짝 약간 보랏빛이 도는 그런 핑크 컬러인데요. 이렇게 한번 쓸어주는데요. 이게 쓸어주는 이유는 아까 파우더 처리했잖아요. 그 파우더를 한번 털어주는 거예요. 너무 파우더가 많아도 잘 그려지지 않거든요. 한국에서 눈썹을 좀 싸납게 다듬고 왔어요. 길게 이렇게 반대쪽도 어제 메이크업하고 나갔는데 여기 분들이 되게 제가 신기했나 봐요. 어제는 파란 렌즈도 안 꼈거든요. 계속 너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필리핀 사람 같대요. 어젠 좀 필리핀 사람 같았나 봐요. 메이크업이. 브로우카라로 앞부분을 이렇게 결을 살려줍니다. 살짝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눈썹까지 완성! 오늘은 이 하이라이터 쓸 거예요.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를 붙여서 입술살. 너무 예쁘죠? 눈 앞머리 약간 사이버틱한 정말 예쁜 코끝? 중앙? 보이나? 이 예쁨이? 눈썹 아래? 음. 밑에 보고 슬슬슬슬 끝을 살짝 올려줍니다. 거울 아래 놓고 슬슬슬슬 그리고 이걸로 살짝만 애교살 라인 밝혀주고 여기에 이제 속눈썹을 붙이냐 안 붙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아, 속눈썹 좀 붙일까요? 이거 대에다가 최대한 덜어내서 조금 떨어뜨려서 붙여주세요. 두 개 정도? 속눈썹 풀을 정말 소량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는 티나는 부분이어가지고 뷰러 해주고 오늘은 마스카라 샤샥 샤샥 아래도 마스카라 이 정도만 오늘, 왜냐면 하이라이터도 강하고 아래 속눈썹도 되게 강조됐고 하니까 이 정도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이크업. 갑자기 끝나는 느낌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메이크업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고 머리를 하고 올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열심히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우리 젤라또들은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항상 소중해요. 알죠?
I can't fight this feeling.
안녕!
I can't fight this feeling. I can't fight this feeling. I can't fight this feeling.